자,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이게 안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 기가 막혀요. 야, 요즘 아주 핫하고 가장 많이 하는, 요 메뉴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명 옥수수 깜빠뉴입니다. 예, 누구나 좋아하고 남녀노소 좋아하고 호불호가 없는. 자, 일단 항상 이렇게 보시면은 물, 계란, 요 안에 보시면 옥수수 레진이 들어갑니다. 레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본반죽, 그 다음에 르망, 숙성 반죽, 그 다음에 여기 버터. 요거는 한 82% 정도 되는 천연 버터고요. 그 다음에 만두배기, 팥배기, 옥수수 이렇게 해놓습니다. 자, 반죽 출발할게요. 자, 항상 이렇게. 어디 갔냐? 자, 이렇게 해서 반죽을 넣어보고, 여기 반죽이 조금 많이 질어요. 예, 당황하지 마시고 지니까 천천히 믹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돌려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죽이 뭉쳐지면 그때는 버터를 넣어서 믹싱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뭉쳐지기 때문에 버터를 넣고, 자, 믹싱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충전물을 바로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 넣고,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조금 요거는 지니까 조금 젓가루를 넉넉하게 해서, 자, 1차 발효 40분 정도 발효시키겠습니다. 옥수수 깜빠뉴가 한 40분 정도 1차 발효 줬습니다. 요거 다시 펀칭을 해서 한 30분 정도 다시 30분에서 40분 정도 다시 발을 더 주겠습니다. 네.
옥수수 깜빠뉴가, 자, 제가 펀칭을 주고 한 40분 정도 발효 시켰는데, 네, 발효가 잘 됐습니다. 이걸 분할해서 배치 타임 주고 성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분할 그람수는 250g에서 300g 정도 사이에 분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개인적으로 300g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갖고 300g이 조금 비주얼적으로, 좋더라고요. 그래서 300g을 오늘은 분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옥수수 레진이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사실은 맛 차이는 좀 나요. 그리고 이렇게 색깔 자체도 훨씬 더 되게 노랗고요. 혹시라도 제가 레시피에 분할 그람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큰 의미 없습니다. 본인이 알아서 조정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오케이, 합격! 기가 막히네. 야, 오랜만에 한번 나왔다는 거죠. 자, 270g. 얘도 4개만 오늘은 하겠습니다. 바늘도 이용해서 조금씩 얘는 젓가락 좀 묻혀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를 밀기 때문에 약간 고구마 성형, 타원형 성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살짝 해서 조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섞어주시고. 자, 특별한 건 아니겠지만 옥수수콘이 들어가야 돼. 옥수수콘 대부분 이제 쓰실 때 어떻게 쓰시냐면 캔을 따서 물기를 제거해서 이렇게 사용하시잖아요. 제가 먹어봤는데 일단 맛있어요. 네, 맛있고 이렇게 반죽으로 이렇게 들어갈 때는 내가 봤을 때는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캔도 따야 되고 물기 제거하는 시간에 이게 다 돼 있으니까 편하게 사요. 그리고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감사, 너 한번 먹어볼래? 참고로 이거 협찬 아닙니다. 네, 제가 직접 구매해서, 그러니까 아니 가끔씩 저는 재료장을 좀 가봐요. 가서 새로운 제품이 워낙 요즘 많다 보니까 가서 이제 이렇게 킵해서 진짜 한번 사용해보고. 근데 너무 좋잖아요. 예. 뭐 맛있죠? 각자 맛있지? 아, 맛있다 이거. 예. 아, 맛있어요. 이거 뭐 집에서 진짜 애들 간식으로 이렇게 뭐 피자 치즈 끓여줄 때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이거 가성비 좋은데 협찬 아닙니다. 예, PPL 아닙니다. 옥수수 그 깜빠뉴가 이 벤치 타임이 잘 됐어요. 그래서 밀기 좋게끔 바로 닦았습니다. 요거 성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반죽이 좀 질다 보니까 조금 덧가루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덧가루 자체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강력 7에 세몰리나 1, 그러니까 700대 100을 사용해서 했습니다. 특히 이런 깜빠뉴나 이런 거 뭐 치아바타 이렇게 하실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예. 그리고 일단은 작업성도 편하고요. 일단 겉에 살짝 묻혔을 때 식감도 훨씬 좋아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두들긴 다음에 밀어 핀 다음에 네, 밀대를 이용해서 살짝만 더 밀어볼게요. 왜냐면 가스 포진이 조금 된 것 같아요. 얘는 어차피 설탕 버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맨보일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설탕 버터가 안 들어가게 된 거는 계속 만지면 반죽이 좀 질겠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너무 세게 말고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이 반죽이 좀 질다 보니까 사실은 장점은 이렇게 좀 잘 신장성이 되게 좋아요. 네, 그리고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눈은 말씀드리지만 옥수수가 들어가면 조금 반죽이 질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밀었는데 지금 덧가루 좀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덧가루가 많이 묻어 있어요. 자, 이것도 덧가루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서 접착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네, 원로프 성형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항상 씹어서 마무리 하시고 짜지게 해주고 살짝 또 묻을 수 있으니까 살짝 덮어보고 벗겨보시고 또 누구나 또 좋아하는 입맛입니다. 예, 아주 한국적인 맛입니다. 깜빠뉴입니다. 두 개는 세몰리 가루를 묻혀서 해보고, 네, 두 개는 강력분과 정분의 1대1 섞인 거를 해서 반응하고 있어. 나중에 한번 비교도 한번 해보고 한번 식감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세몰리나 한 거 두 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광목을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예. 자, 그래서 세몰리나 가루 먼저 묻힐게요. 아, 근데 세몰리 가루가 없어서도 그렇다 그러면 옥수수 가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옥수수 가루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살짝 볼게요. 그 다음에 강력분하고 전분하고 1:1 섞은 젓가루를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요걸 묻히면 색깔이 좀 덜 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잠깐만 중심에서 얘는 세몰리나 얘는 전분. 자, 이렇게 덮어서 발효실 들어갈게요. 2차 발효 시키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온도를 껐어요. 특수기차 했지만 온도를 좀 껐습니다. 한 40분 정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 깜빠뉴가 이렇게 발효가 잘 됐습니다. 지금 날씨에는 거의 자연 발효하는 것도 좋지만 발효실을 꺼놓고 이렇게 발효시켜도 이렇게 벗으시면 힘이 낭창 기가 막혀요. 손으로 이렇게 찌셔도 힘이 있습니다. 그렇죠? 손으로 이렇게 올리셔도 힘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대부분 이제 쿠프를 내실 때 대부분 뭐 이렇게 해도 내시는데 저는 뭐 가위 있지 않습니까? 가위를 해서 지그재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뭐 이렇게 안 하시고 그냥 쿠프 일정 내셔도 되는데 살짝 이 모양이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자, 준비됐죠? 자, 100도 오븐에 자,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0도 오븐에 넣겠습니다. 또 이렇게. 자, 스팀을 쏘시고 이렇게 온도를 제가 봤을 때는 한 15도, 한 10도 정도 낮춘 다음에 16분 정도 굽겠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제가 색깔 보고 그때 온도 조절 다시 하겠습니다. 네. 색깔이 좀 진하게 원하신 분들은 그냥 구셔도 돼요. 네, 저는 근데 옥수수 그 노란색을 조금 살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온도를 좀 조절해서 좀 연하게 굽겠습니다.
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어느 정도 났죠, 그죠? 예, 기가 막힙니다. 자, 그래서 그러니까 윗불하고 아랫불은 조금 알아서 조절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중간에 계속 봐서 밑에 불을 조금 더 놔줘요. 왜냐면 색깔이 금방 나요. 왜냐면 설탕 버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색깔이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조금 온도 조절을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우와, 색깔 기가 막히죠? 예, 와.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서 큰 거를 색깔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색깔 나야지 확실히 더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중요한 거, 옥수수 깜빠뉴가 또 색깔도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네, 요거 한번 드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자, 얘도 진짜 깡패입니다. 깡패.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이게 안 맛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 기가 막혀요. 이게 겉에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보시면은 요게 그 세몰리나 이 뒤쪽이 그 다음에 그 옥수수 전분하고 그 강력하고 섞은 거 그 차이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괜찮 두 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요게 조금 그 세몰리가 들어가면 겉에가 되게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옥수수하고 또 더 잘 맞겠죠. 야, 향부터 뭐 기가 막힙니다. 야, 특히 비 오는 날 강추합니다. 이거는 보시면은 겉에 이렇게 노랗게 잘 탔잖아요. 노랗게부터. 되게 고소한데요. 그 맛이 되게 고급져요. 네, 진짜 고급져요. 와, 드셔보세요. 올려봐요. 어때요? 기가 막히죠? <laughs> 근데 생각보다 안 달고요. 그 고소함이 진짜 저 표현이 진짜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고급진 고소한 맛이 나요. 그리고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한 병 드셔보시면 계속 생각날 거예요. 비 온 날이면 옥수수 깜빠뉴죠. 네.
사실 이거 제조 공정이 그렇게 어려울 거 없고, 집에서 홈베이킹 하신 분들은 요런 거 만들어줘서 부모님한테 좀 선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강추입니다!